장대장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대장입니다. 자, 매일매일 이 부동산에 관련된 이 정책 끊임없이 이렇게 예, 쏟아져 나옵니다. 아, 지금 엘에이치 사태 때문에 여러 가지 좀 복잡한데 그 와중에서도 어, 기존에 정부가 추진하기로 했던 것은 변함없이 추진하겠다. 어, 뭐 어떻게 보면 당연하죠. 뭐 이 와중에 어, 뭐 삼기 신도시 또 뭐, 어, 공공재개발, 공공주도 직접 시행하는 음, 도심개발, 이 모든 걸 원점에서 다시 예, 검토하겠다. 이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 집값이 계속 오르고 있어서 공급을 많이 하겠다는 시그널을 뭐 나중에 데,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물론 뭐 하려고 노력하겠지만 어, 여러 가지 또 정치적인 문제가 있을 겁니다. 어, 그래서 이게 발표를 변함없이 하겠다고 발표를 했죠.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어, 뭐 이제 실행이 될지 안 될지 여러 가지를 이제 지켜봐야 되겠지만, 어찌 됐든지 간에 정책이 나올 때는 어, 이게 이제 실행이 될지 안 될지 그 부분도 이제 예측을 해봐야 되겠고요. 된다면 그 주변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집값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 부분에 대해서 어, 한번 우리가 분석을 해봐야 되는데, 자, 어, 이번에 발표된 거는 어, 삼공팔공 플러스, 그러니까 뭐 서울 도심에 뭐 삼십만, 뭐 전체 팔십만 가구를 공급하겠다, 뭐 일명 그런 건데, 자, 공공 직접 시행 이 차입니다. 자, 일 차를 발표했고요. 공공재개발이 있고 공공 직접 시행, 예, 공공주도 어, 도심 복합개발, 이게 이제 일 차가 발표했는데 이번에 이 차를 발표했단 말이에요. 자, 이 차를 보면은 먼저 이것 보겠습니다. 이거 보시고 어, 과연 그러면 이게 에, 만약에 어, 정부가 발표한 대로 어, 빠르게 진행이 된다면 집값이 어떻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 두 개 구에서 열세 곳을 추가 선정을 했습니다. 약 만 삼천 호 규모를 어, 개발하겠다고 어, 지금 하는 건데, 자, 어떤 지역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강북구 미아동 인근, 어, 여기 이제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어, 이 보시면 이제 미아역에서 요 정도 위치인데, 어, 개발해서 이제 아파트로 만들겠다고 하는데, 자, 여러분들 보세요. 지금 이 정부가, 어, 그 위치, 지역 선정하는 것은 저층 주거지. 그러니까, 어, 대부분 빌라. 어, 그러니까 이 용적률을 높여서 원래 이제 법정 용적률도 있지만 이걸 더, 어, 어떤 서울시 조례는 좀 낮죠. 법정 용적률보다. 또 법정 용적률 대비해서 뭐 백이십 퍼센트까지 뭐 올리겠다. 어쨌든 간에 높게 올린다는 것은 많은 가구가 들어오게 하겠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이걸 재개발만 해도 높은 많은 가구 수가 들어가는데 이걸 갖다가 법정 용적률도 높이겠다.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인구가 들어올 수가 있는 거죠. 이게 이제 지금 미아역에 있는 위치에 있는 곳이고 서울 동대문구 용두동입니다. 제기동역과 용두역 사이에 이 저층 주거지를 또 이렇게 아파트로, 어, 짓겠다는 거고, 이 강북구 수유동의 저층 주거사, 주거단지 덕성여대 바로 옆쪽에 있는 바로 이런, 어, 빌라촌들을 아파트로 이렇게, 에, 바꾸겠다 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지역들은, 어, 이 지금 미아역 근처, 수유역 근처, 그러니까 강북구와 동대문구 쪽을 선정을 했고요. 자, 이런 지역들을 수유동이나 강북구를 선정을 했습니다. 어, 일 차를 한번 더 보겠습니다. 딱 어떤 지역인지 그러면. 자, 일 차도 서울 네 개 구에 스물한 곳을 선정을 했거든요. 이만 오천 가구. 그러니까 이 차까지 하면 약 삼만 팔천, 삼만 구천, 뭐 한 사만 가까이 되는데, 어, 이게 이제 다 정부 계획대로, 어, 바로, 어, 진행이 됐을 때 하는 얘기입니다. 자, 결국은 뭐냐? 제가, 어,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지금 아파트에서 아파트로 가는 게 아니거든요. 대부분 빌라예요. 여기서 가깝건 아니면 좀 멀건 빌라가 이 아파트로 간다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이제 우리가 몇 가지를 봐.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 첫 번째로는 빌라의 이 저층, 예, 아파트로 바뀐다. 그러면은, 어, 일단 보세요. 빌라가 비쌉니까? 아파트가 비쌉니까? 예, 당연히 아파트가 비싸죠. 예. 그런데 우리가 좀 보면은요, 강남권의 광진구 같은 경우도 강남권의 뭐 칠 호선 라인으로 해서 뭐 청담동이나 이 고속터미널이나 이 직장 인구가 많은 곳에 굉장히 가까움에도 불구하고 빌라들만 많이 있는 곳은 집값이 상대적으로 많이 오르지 않습니다. 근데 이 빌라촌에도 주변에 재개발돼 가지고 새 아파트가 들어오면은 오, 삼십 평대 뭐 십오, 그러니까 빌라도 같이 올라가고 주변에 뭐 오래된 조금 뭐 연식이 된 아파트도 같이 따라 올라가는데, 빌라들만 있으면 예, 집값이 상대적으로 많이 안 올라요. 서울에도 그런 지역이 많습니다. 근데 이 빌라촌들이 아파트로 된다. 그러면 전반적으로 시세가 올라갑니다. 집값이 올라간다는 거죠. 자, 그렇다고 한다면 주변 집값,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주변 집값을 예, 상승시키는 그런 어, 견인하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요. 어, 만약에 이 공급이 많이 된다. 어, 이제 정부가 최근에 이 서울을 개발하려고 선회한 건 뭡니까? 계속해서 규제만 했죠. 규제를 하다가 집값이 계속해서 스물다섯 번째까지 오르니까, 스물 뭐 다섯 번째 오기 전에 스물한 번째, 두 번째까지 계속 오르니까, 어, 이제 작년부터 꺼내든 카드가, 그 전에는요. 그 전에는 삼 기 신도시를 꺼냈었죠. 예, 삼 기 신도시를 카드를 꺼냈는데 계속 올라. 그러다 보니까 작년부터 꺼낸 카드가, 예, 서울 도심에도 개발을 하겠다. 그게 바로 이제 공공재개발이었고요. 공공재건축이었습니다. 공공재건축은 별로, 어, 호응이 없어서 공공재개발은 그나마, 어, 어, 좀 이렇게 제의 들어온 게 많았는데, 그리고 나서 또 시행을 한 게 이사 공급대책 때 이제 변창흠 전 국토부 장관이 이제 발표를 한 게 공공주도. 자, 이게 이 차이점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그걸 한번 봐보시고요. 어, 이 이제 서울에도 공급을 많이 한다. 뭐 수도권 삼 기 신도시뿐만이 아니라 집값이 계속 오르니까 서울에도 공급을 많이 한다고 했는데, 만약에 삼 기 신도시랑 서울이 동시에 어, 비슷한 시기에 계속해서 공급이 돼서 뭐 입주가에 간다고 한다면, 단기적으로는 서울은요, 단기적으로는 하락할 가능성이 있겠죠. 왜? 서울도 공급이 되면서 경기도 같이 공급이 된다? 그러면 일단 공급 자체가 많아지는 거기 때문에 서울이 집값이 올라간다? 분산될 수 있겠죠. 경기도권으로 가고 서울로 가고. 네. 어, 그렇게 되면은 이 이제 전세가 먼저 이제 하락을 하겠죠. 어, 전세입자가 먼저 싼 곳을 찾아다니죠. 지금도 최근에 전세값이 서울에 많이 올랐다니까 경기도권으로 많이 이주를 하거나 주변 지역으로 좀 싼 곳으로, 저렴한 곳으로 이주를 많이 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 공급이 많아지면 갈 곳이 많습니다. 전세값이 하락하면 매매가도 예, 하락을 하겠죠. 자, 그렇게 되면은 이 경기도, 경기도에서 다시 하락을 하면 서울로 이주하는 수요가 많아질 수 있어요. 그동안에 어, 직장이 너무 먼데 이 전세값 때문에, 월세값 때문에 어, 경기도로 갔다가 동시에 공기, 공급이 되면 경기도로 또 떨어질 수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서울도 떨어지고 서울로 다시 가야겠다. 직장이 너무 멀다 해가지고 서울로 이주하는 수요가 많아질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합니까? 다시 서울의 전세값이 상승을 합니다.
어, 전세가 상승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어, 갭 투자를 해야겠네. 매수를 해야겠네. 갭이 얼마 안 되네. 자, 매매가가 상승합니다. 서울 매매가가. 그러면 어떻게 돼요? 서울로 또 다 몰려요. 그러면 경기도 전세 하락. 그러면 결국에는 경기도는 매매가도 하락을 한다. 지금 무슨 얘기냐? 어찌됐든지 간에 서울부터 채워진다는 거예요. 서울이 안 채워지고 경기도가 다 채워진다? 그러기는 힘들겠죠. 네, 이런 현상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또 한 가지 봐야 될 게 이제 주차 문제가 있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조합원, 지금 이제 공공주도 이 도심개발 같은 경우, 어, 조합원 분양을 빼고 나머지에서는 일반 분양을 하고 또 나머지에서는 공공분양과 이제 공공임대가 나오는데 오십 퍼센트씩, 음, 일반 공급, 일반 분양 오십 퍼센트, 조합원, 조합원 분 빼고요. 나머지는 일반 분양 오십 퍼센트, 그 다음에 공공분양과 공공임대가 오십 퍼센트. 자, 그렇게 되면, 어, 거기에 사는 세입자분들이 꼭 공공임대가 또 들어올 수도 있겠지만, 또 그렇지 않은 분들은, 어, 이, 이런 곳은 대부분 서울에서는 저렴한 곳이거든요. 네. 매매가도 저렴하고 전세가는 더 저렴합니다. 근데 이제 이주하는 수요도 분명히 이제 생길 수는 있겠죠. 예. 그러면은 뭐 어찌됐든지 간에 이게 이제 높아지면은 새로운 사람들이 채워지든 뭐가 되든 이제 가구 수가 많아지고 인구 밀도가 높아지죠. 용적률 자체를 굉장히 올리는 거잖아요. 그럼 주차 문제가 생기면, 어, 여기는 이제 주차를 다 감당을 할 수가 없겠죠. 예. 아마 주차 문제나 이런 것도 완화시켜서 사업을 진행할 겁니다. 예. 사업성이 안 나오니까. 그러면 주차 수요가 많아집니다. 지금도 주차 수요 엄청 많잖아요. 지금 보세요. 강남권은 어딜 가나 우리가 뭐 커피를 마시러 가나 음식, 음식점을 가나 삼천 원 정도 이제 주면 발레 파킹을 해줍니다. 뭐 발레 파킹이 뭐 수고를 하든 뭘 하든 알아서 해결해 주죠. 어, 우리 회사 사무실만 봐도요, 유료로 주차를 하려고 해도 유료 주차장도, 예, 찾기 힘듭니다. 주차난이에요. 엄청납니다. 막 불법 주차 많아요. 근데 이제 이런 곳이 점점 점점 이 인구 밀도가 더 높아지고 위로 더 올라간다고 한다면 주차 수요가 분명히 많아져요. 그러면은 유료 주차를 해야 되는 수요가, 예, 많아질 수 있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같은 땅 안에서 많은 인구가 산다. 인구 밀도가 올라가면은 결국에는 땅값이 상승할 수밖에 없어요.
땅값 상승. 그러니까 결국에는 뭐냐면 땅값 상승은, 네, 집을 지을 때 우리가 왜 이 분양가가 올라가고 왜 집값 시세가 올라갑니까? 건축물이 갑자기 더, 어, 지어졌던 건축물이 더 막 금을 도배를 해서 갑자기 그 건축물이 가치가 올라간 거예요? 건축물의 가치가? 그건 아니잖아요. 땅값이 상승하는 거군요. 땅값이 상승하면 결국에는 집값이 상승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지금 무슨 얘기냐? 제가 늘 말씀을 드리지만, 어, 이 용적률을 많이 올려서 이렇게 공급을 한다고 해도 결국에는 이런 어떤, 어, 부작용이라 그럴까? 또 다른 한편으로 보면은 집값이 올라갈 수 있는, 예, 그런 요소들이 다시, 예, 회귀한다는 거예요. 일자리가 서울에 집중되어 있는 한 이거는 해결될 수는 없어요. 제가 늘 말씀을 드리잖아요. 예. 자, 그래서 뭐 할 얘기는 많지, 많습니다만, 어, 라이브 방송 때 여러 가지 또 말씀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 어쨌든, 어, 공공주도 도심개발, 이거는 이제 소유권을 다 수용을 해서 엘에이치라든지 공, 어떤 공공에서 그 소유권을 이전해 와서 새집 짓고서 다시 돌려주는 거죠. 공공재개발하고는 다른 겁니다. 어, 이런 부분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어쨌든 간에 민간 재건축 재개발을 풀지 않고서, 물론 이제 풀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어, 과연 그러면은, 과연 이 저층 주거지 또는 뭐, 어, 이런 부분들은 무조건 용적률만 높인다고 될 일이냐, 아, 하는 부분입니다. 집값을 잡는데, 어, 공급이 꼭 부족해서 집값이, 어, 올라가는 건 아니다. 물론 그 요인도 어느 정도 요인은 있지만 근본적인, 예, 예, 일자리가 집중되어 있고 인구가 집중되어 있는 한 서울에 결국에는 나중에 집값이 떨어지는 것은 어, 경기권이지. 공급, 경기권에도 이제 삼기 신도시 공급 많아지면, 또는 지방이지. 수도권, 어, 지금 그 집중되는 그런 현상이 계속해서 지금 심화되고 있잖아요. 그런 부분을 잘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들의 여러 가지 어, 결정하는 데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고요. 자, 매주 화요일 저녁 여섯 시 저의 라이브 방송이 있고요. 어, 매주 목요일 낮 열두 시에 장한식 이사의 어, 라이브 방송, 여러분들 고민 상담 해결해 드리는 어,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어, 문자, 이메일, 어, 또 전화, 뭐 플러스 친구, 어, 다방면으로 여러분들의 고민 상담을 접수를 하고 있습니다. 아, 많은 분들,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